이 앵무새는 썬코뉴어라고 합니다. 제가 처음 데리고 온 날 영상인데 썬코뉴어는 커가면서 변신을 합니다. 현재 변신 중인 저희 해니의 성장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데려온 지 하루 된 해니의 모습입니다. 당연히 변화 없습니다. 아, 참고로 3개월 된 아이를 데려왔습니다. 데려온 지 거의 3달, 그러니까 태어난 지 6달이 됐을 때부터 점차 등에 노란색 털이 한 가닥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2주가 또 지났습니다. 노란색 털들이 더 많아진 모습입니다. 일주일이 지났는데 이제는 하루에 한 가닥씩 자라는 것 같습니다. 썬코뉴어는 다 변신하면 정말로 예쁜 색깔이 됩니다. 기대해주세요. 이젠 커다란 노란색 털들도 보입니다. 태어난 지 7달이 되니 노란색 털들이 점차 뒤덮는 것이 보입니다. 이제 딱 50대 50 비율로 초록색 노란색이 있는 것 같네요. 머리에 초록 털은 그대로지만 큰 노란색 털들이 등에 많이 자란 모습입니다. 어제까지의 해니의 모습입니다. 저는 썬코뉴어의 다 자란 모습을 보고 반해서 데려온 거지만 막상 변해가는 모습을 보니 어렸을 때의 초록색 모습에 정도 들어서 아쉬운 느낌도 듭니다. 해니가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인터넷에 치면 바로 나오지만 구독해놓으시고 제 채널의 성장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 더욱 재밌지 않을까요? 귀여운 코니와 해니의 일상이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